네, 첫 번째 프레임에선 제가 구 점으로 끝났습니다. 자, 아빠의 첫 번째 프레임입니다. 오, 아빠도 구 점! 아빠의 스페어 가능할까요? 스페어 처리하네요. 현재까지는 구 대 십입니다. 자, 두 번째 프레임에선 제가 스페어에 성공했습니다. 아싸라비. 이제 아빠의 이 프레임 시작합니다. 아, 아빠! 저기 걸려버렸네? 과연 저거 스페어할 수 있을지. 아빠. 스페어하면 제가 더 불리해집니다. 아, 성공했어! 지금까지 십구 대 이십팔입니다. 아홉 점 차 승부. 스트라이크로 따라가는 저의 점수는 삼십구 점입니다. 아빠가 여기서 스트라이크 치면 삼십구 대 아마 사십팔 될 것 같은데요. 과연 삼 프레임입니다. 네, 사 프레임에선 제가 열린을 기록합니다. 하지만 저한테 팔십 점 핸디가 있기 때문에 이 상황만 유지하면 제가 이깁니다. 스트라이크가 나오면 나한테 더 불리해지는 상황입니다. 어, 뒤뚱뒤뚱 흔들흔들 오뚜기. 스페어 처리. 네, 사 프레임까지의 결과 오십칠 대 육십팔입니다.
오프레임에서도 열린 기록 사 홀에서 차례대로 구 점을 치면서 육십육 대 육십팔 두 점 차로 앞서고 있는 아빠. 하지만 핸디로 따지자면 제가 칠십팔 점 차로 앞서 있습니다. 아빠 승리를 위한 공 굴리기 스트라이크. 지금까지 육십육 대 팔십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. 이제 후반전 들어갑니다. 계속해서 한 개를 남겨두고 처리를 실패하는 성태 티비. 칠십오 대 팔십팔로 열세 점 차입니다. 아, 다시 저거 나왔죠. 스페어하기 딱 좋은 건데. 다시 스페어 똑같이 처리하네요. 칠십오 대 백팔. 아, 나. 내 볼링공이 구가 좋나 계속 구에서 머무르고 있는 상태입니다. 갑니다, 아빠. 아이씨, 아까 저 두 개 너무 안 넘어졌어야 되는데. 벌써 사십 점 차 납니다. 어, 위태로워. 사십 점 차 난다는 건 제가 사십 점 차로 이기고 있다는 얘긴데 아직은 위태로운 상황입니다. 우리 아빠의 공 닦는 모습. 공 멋지죠, 우리 아빠. <laughs> 저는 볼링장 못 씁니다. 점점점.
도대체 왜 스트라이크하고 스페어를 못 치는 거지? 구십이 대 백이십육으로, 정확히 말하면 백칠십이 대 백이십육으로 내가 이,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. 아, 망했다. 아우 진짜 씨, 맨날 구, 아니 구 스페어 스트라이크 여기까지 기분이 좋았는데 구 구 구 구 팔. <laughs> 아이 진짜 나 이제 점수 다 까먹었어. 지금부터는 불안의 시작입니다. 사십 점 차 안으로 좁혀졌기 때문에. 아 진짜 아빠 십 년 감수. 여러분 이렇게 되면 저 십 프레임 때 잘 쳐야 돼요. <laughs> 열다섯 점 차 차이 납니다. 십 프레임이 나를 살렸습니다. 야 <laughs> 마지막에 스트라이크 치면서 점차를 더욱더 벌려놓는 성태티비의 성태
아빠를 따발, 아빠가 따블을 쳐야 이기네.
인정. <laughs> 아 망했다.
하나만 더 치면 아빠 이겨 알아? 하나 더 치면 아빠 이겨.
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백일 대 백팔십육. 진짜네요. <laughs> 진짜 하나만 더 치면 이겨요. 내가 진다. 하나만 더 치면. 아빠의 마음가짐. 이번에 꼭 스트라이크 치겠다.
근데 구하고 스페어 쳐도 이기지 않나? 팔이다!
좋습니다.
내가 이겼다! 저거 두 개, 저기 있는 두 개를 다 처리해도 오 점 차로 제가 이깁니다. 오 점 차로 제가 이겨요. 아, 내가 이겼다. 이제 보니까 구 스페어 쳐도 이기는 게 아니었네. 내가 이겼다! 뿌이! 내가 이겼다!